안녕하세요. 파주 성령침례교회 복음전파자입니다. 휴가로 귀한 시간이 생겨 경남 원동으로 복음을 전파하러 갔습니다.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많은 혼들을 구령하게 하신 감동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설레면서도 간절한 마음으로 구원받고자 하는 사람들을 만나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집을 나서기 전에 다시 한번 주님께 성령님께서 일하실 때 저를 사용해달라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지하철에서 찬양을 들으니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 차 올랐습니다. 그리고 원동으로 가는 기차를 탔습니다. 방송에서 제가 내릴 목적지를 방송하자 설레고 담대했던 마음이 약간의 실망스러운 마음이 생겼습니다. 하차에서 보니 지나면서 볼 때와 다르게 마을의 건물도 많이 없고 행인들도 별로 없었습니다. 실망스러웠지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남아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말씀을 마음속으로 크게 외쳤습니다. 집과 집의 거리가 한참 떨어져 있었지만 걸어가면서 요한복음과 로마서로 된 성경책을 우편함에 넣으며 제가 우편함에 넣은 성경을 보는 모든 사람이 지옥에서 하늘나라로 옮겨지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다가 한 모친을 만나서 책갈피 전도지와 초콜릿을 선물로 드렸더니 이게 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래서 지옥 가지 않는 방법 알려주는 전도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자 모친께서 웃으시며 지옥이라고 이렇게 되물었습니다. 전도지에 있는 예수님의 피 그림을 보여드리며 이 사실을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라고 설명해 드렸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보혈만으로 죄를 깨끗하게 씻고 의롭게 된다고 복음의 핵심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복음을 계속 설명해 드리자 처음에 보이시던 헛웃음은 사라지고 표정이 점점 진지하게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눈을 보면서 영적 기도를 하시겠냐고 물었더니 어떻게 하는지 물으셔서 눈을 감고 저를 따라 하시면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모친께서는 어린아이처럼 따라하셨고 저는 눈 감으신 모친의 얼굴을 바라보며 더욱 힘찬 음성으로 기도했습니다. 영적 기도를 마친 후 구원받은 이후의 죄는 하나님께 자백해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주위에 사랑하는 사람들에게도 이런 식으로 복음을 전하고 같이 영적 기도를 하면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같이 살 수 있다고 알려드렸습니다. 모친은 얼굴 한가득 기쁨이 가득 찬 채 저에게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라고 말하고 가셨습니다. 마을 한 바퀴를 다 돌고 다시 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아직 시간도 많이 남았고 준비한 책도 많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가장 빠른 기차표를 구매하고 대합실 밖에서 기다렸습니다.
고요하고 따사로운 오후 햇빛을 느끼며 하나님 일은 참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바람은 차가웠지만 햇빛 속에서 한적한 시골 마을의 상쾌함과 여유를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손님이 한 명도 없는 버스가 서자 운전하시는 분께 그림 전도지와 초콜릿을 드리며 쉴 때 꼭 읽어보세요. 지옥 가지 않는 방법 기록되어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잠시 후 택시 운전하시는 분과 음식 배달 오신 분께도 똑같이 드렸습니다. 그 후 사십 대 후반의 남자 세 명에게도 책갈피 전도지와 초콜릿을 드리며 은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영접 기도를 하자고 했더니 한 사람은 응해 주셨고 두 사람은 반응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쁜 봉투에 포장된 성경을 선물로 줬습니다. 그 후에 남자 세 명이 오는 모습이 보이자 다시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책갈피 전도지와 초콜릿을 선물로 주니 두 명이 일 초의 망설임도 없이 받았습니다. 그중 한 명이 이게 뭐냐고 묻길래 지옥 가지 않는 방법 알려드리는 은혜의 복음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휴거 그림과 십자가의 예수님 피 그림을 보여주면서 복음을 설명해 줬습니다. 죄인들이 갈 곳이 지옥임을 설명해주고 영적 기도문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기도하면 구원받고 하늘나라 시민권도 받는다고 말했습니다. 한 사람은 복지사 선생님이었고 두 분은 지적장애인이었습니다. 세 명 모두 다 제 눈을 보며 같이 기도하겠다는 의사를 밝혀주셔서 눈을 감게 하고 영적 기도를 따라하게 했습니다. 삼십 대, 사십 대 두 명이 큰 소리로 영적 기도를 따라하는 모습이 초등학생들 같아 마음이 참 기뻤습니다. 기차 여행을 좋아해서 마을을 구경하고 양산으로 돌아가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지난주에 여러 차례 양산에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때 만나지 못한 분들이 여기서 만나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기차 시간이 다 되어 기차에 올라탔습니다. 자리를 찾아 앉았는데 옆자리 남자분이 어디까지 가는지 물었습니다. 대답을 하고 반사적으로 책갈피 전도지와 초콜릿을 드리면서 복음을 전하려고 이곳까지 왔는데 생각보다 사람들을 만나지 못하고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해도 되는지 물었더니 눈가에 약간의 웃음이 보여 작은 목소리로 복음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같이 영접 기도를 드렸습니다. 영접 기도 후 그분께서는 저에게 고맙습니다 라고 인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파주 성경침례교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사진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남자분께 허락하에 기념사진도 찍었습니다.
제가 기차로 자주 이동하지만 기차 안에서 전도지를 드리지 않는데 이렇게 옆자리에 계신 분께 복음을 전한 것에 대해 제 자신도 놀라웠습니다. 저는 주님께 다시 저를 사용해달라고 기도드리고 하차할 역이 아닌데 역에서 내렸습니다. 공원이 보여서 반가운 마음으로 갔습니다. 애견도 함께 산책하는 공원이라서 강아지를 데리고 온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운동하는 분들과 앉아서 쉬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벤치에 앉아 계신 팔십 대쯤 되어 보이는 어르신들께 다가가 책갈피를 선물 드리고 휴거 그림 전도지로 구원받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어르신들은 진지하게 경청하셨고 같이 예수님을 영접하는 기도를 했습니다. 추운 날씨에 수고가 많다는 인사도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 벤치에 앉아있는 칠십 대 모친 세 분께도 책갈피와 초콜릿 선물을 드렸더니 신기한 듯한 표정으로 뭐냐고 물으셔서 지옥 가지 않는 방법 알려드리는 전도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옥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죄 씻는 방법을 설명해 드렸더니 그렇게 간단히 죄를 용서받는다고? 라고 말씀하시며 놀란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한글 킹제임스 성경 말씀에 값없이라고 기록되어 있다고 말씀드렸더니 그럼 우리도 기도합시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눈을 감게 하고 천천히 기도를 따라하게 했습니다. 기도를 따라하는 세 분의 모습이 참 아름다웠습니다. 기도 후에 한 분이 매우 감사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저기 어르신이 많은 곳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영접 기도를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가보니 열두 명 정도의 어르신들과 모친이 계셨습니다. 그중 한 분은 처음에 복음을 듣고 영접 기도를 한 분이 계셨습니다. 어르신들께 전도지를 드리자 한 분이 거부하셨습니다. 그러자 조금 전에 기도했던 분이 받으세요. 지옥 안 간다고 합니다. 그러자 다른 어르신들께서도 나도 달라고 하시며 책갈피 전도지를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책갈피 전도지와 휴거 그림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장사되심과 부활을 통해 각 개인이 죄들이 용서된다는 사실을 설명했습니다. 열두 분의 어르신과 모친들 앞에서 큰 소리로 영접 기도를 선창하니 다들 잘 따라하셨습니다. 한 분이 눈을 감지 않으셔서 기도가 끝난 후 개인적으로 다시 영접 기도를 한 번 더 하게 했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보혈만이 죄를 깨끗하게 씻고 의롭게 됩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여기저기서 나 이제 지옥 안 간다며 웃음소리가 크게 들렸습니다. 책갈피 전도지에 있는 영접 기도문을 어른들께 보여드리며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음으로 믿고 읽게 하시면 지옥 가지 않습니다. 하늘나라에서 영원히 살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들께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후 한 시가 다 되어 복음을 전하러 나갔다가 집에 도착해 보니 여섯 시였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는 저를 사용하셔서 백이십 장의 책갈피 전도지를 나눠드리고 스물일곱 명의 혼들을 하늘나라로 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처음에 가고자 했던 곳엔 사람들이 별로 없는 것을 아시고 주님께서 다른 곳으로 발걸음을 인도해 주셔서 오늘 하루도 저를 복음 전파하는 도구로 사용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세심한 인도하심과 은혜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